안녕하세요, 엠씨 X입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라떼 아지트의 첫 번째 영상이 올라간 후에 무려 세 명의 소중한 엑스크루가 생겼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함께 즐겨주실 거죠? 오늘도 라떼 아지트에 놀러오신 엑스크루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라떼 인싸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라떼는 말이야, 애들은 가라, 우리들만 알 수 있는 진짜 X세대 감성을 소환하는 시간. 과연 여러분들은 진짜 라떼 인싸일까요? 엑스크루의 멤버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오늘 테스트를 통해서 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라떼 타임머신을 타고 출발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Follow follow me. Wow! 드디어 천구백구십 년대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로 X세대의 전성시대, 본격적인 라떼 인싸 테스트를 시작해 볼 건데요. 총 열 문제가 나갑니다. 해당되면 일 점, 아니면 영 점, 스스로 점수를 매겨주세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와, 여러분 삐삐 기억하시나요? 내가 처음 샀을 때 이게 좀 울렸으면 좋겠는데 안 울리니까 괜히 쳐다보고 만져보고 흔들어보고 했던 기억이 나요. 요즘 스마트폰 알람이 하도 많이 울려가지고 진동으로 해놓지 않으면 진짜 못 견디겠는데, 그때는 삐삐가 한번 울리면 버스를 타고 가다가도 바로 내려가지고 공중전화 박스를 가서 뭐라고 하죠? 맞아요. 호출하신 분이요. 자, 그럼 그때 대표적인 삐삐 숫자 암호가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영영영일영영, 영 사이에 일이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외롭다. 천사는 그냥 뭐 누구나 아는 그런, 항상 여자친구는 천사였어. 일일영일영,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세우면 흥이 되죠. 약간 삐졌다, 흥, 이런 거, 이런 느낌. 그리고 사팔육, 사랑해, 빨리빨리 오, 빨리빨리 와라. 그리고 오빠 빨리, 친구 사이, 뭐 이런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이런 숫자 암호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이런 암호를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천사 영영영일영영영 이러면 나가 내가 지금 오빠 내가 지금 혼자 외로워. 천사 오팔팔이 오면 천사가 지금 오빠 빨리 와라. 그리고 띠띠띠띠 띠띠띠띠 울려서 이렇게 보면은 사팔육 천사 이런 번호가 찍혀 있었죠. 삐삐가 음성사서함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공중전화에 가서 확인을 하고 들어야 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숫자 암호로 많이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삐삐 암호 다섯 개 이상을 알고 활용을 했다면 당신은 탐정 라떼 인정. 두 번째 문제.
지금 생각해보면 참 유치한 게임이었는데 그때는 왜 이렇게 다마고치가 갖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밥 안 주면은 굶어 죽고, 안 씻기면은 병 들어 죽고, 똥 안 치우면은 또 죽고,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애라서 아무리 신경을 써도 자꾸 죽어버리는 게 문제였죠. 다마고치 성장 과정이 알에서 베이비, 유년기, 청소년기, 성년기로 이렇게 이어진다는데 저는 솔직히 베이비를 넘겨본 적이 없습니다. 다마고치를 기르다가 장례식을 치러본 당신, 육성라떼 인정. 삼 번 문제. 요즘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구십 년대 후반에는 삐삐가 많이 보급이 되면서 공중전화 카드를 많이 썼었잖아요. 그 전에는 대부분 동전을 넣고 공중전화를 사용했었어요. 공중전화 요금이 구십 년대 초반에는 삼십 원에 삼 분을 사용했다면 구십 년대 말에는 오십 원에 삼 분을 사용했었어요. 근데 문제는 백 원짜리 동전을 넣고 사용을 하면 나머지 거스름돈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그냥 쿨하게 수화기를 전화기에 올려놓고 그냥 갔어. 이게 바로 그때의 낭만이었던 거지. 공중전화에 남은 돈을 남겨놓고 갔다면 당신은 낭만 라떼 인정. Question number four. 여러분, 이거 다들 기억하시죠? 매주 수요일 일곱 시쯤에 티비 앞에 앉아서 가요톱텐을 기다리던 시절이 있었어요. 저는 말이죠, 제가 국민학교 때 처음 진심으로 좋아했던 가수가 신해철 형님이었어요. 코 묻은 돈 모아가지고 처음 산 테이프도 신해철 일 집이었고요. 그때 처음으로 레코드 가게에 들어갈 때 설레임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 해철이 형은 한 번도 가요톱텐 일 위를 못했다는 거. 슬픈 표정 하지 말아요, 재즈카페 같은 곡들은 그래도 십 위권 안에는 꾸준히 들어갔었는데 아쉽게도 일 위를 한 곡은 단 한 곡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 그 시절 가요톱텐을 보면서 덕질했던 당신, 덕후라떼 인정. 오 번 문제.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놀던 놀이라서 남자 여자를 좀 나눠볼게요. 라떼는 학교 끝나고 집에 있으면 항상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야 놀자. 그러면 우리가 요즘 그 넷플릭스에서 보던 오징어게임 일 탄, 이 탄의 게임들을 실사판으로 즐기면서 놀았었었죠. 진짜 오징어 게임은 진짜 박진감이 넘치는 승부의 세계였었어요. 게임하다가 옷도 찢어먹고 자빠져서 피도 보고, 하지만 게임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우리 동네에서는 그 오징어 몸통을 지나가는 거를 자유공이라고 불렀는데 한 발로 이제 깽깽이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가운데에 도착을 해서 수비수와 격렬한 몸싸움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로질렀을 때 나는 이제 두 발로 달릴 수 있는 자유를 얻으면서 이제 무작간의 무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오징어 그림 밑으로 올라가서 이제 수비 진영을 뚫고 막 몸싸움을 헤쳐나가면서 대가리를 밟는 순간 이제 우리에게 승리가 돌아오는데, 그 머리를 밟는 순간 상대팀의 환식과 우리 팀의 환호가 섞이면서 마치 내가 영웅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아주 박진감이 넘치는 게임이었죠. 그리고 그때는 그 어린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기 위해서 깍두기 문화라는 게 있었어요. 깍두기는 절대 죽지 않아. 천하무적이야. 그리고 여자친구들은 고무줄놀이하고 공기놀이를 참 많이 했었는데, 고무줄놀이가 발목, 종아리, 허리, 가슴, 머리 순으로 이렇게 고무줄을 올려가면서 그 노래를 부르면서 반복적으로 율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간에 실패하면은 탈락하는 친구들이 있고, 살아남은 친구들은 이 최종 머리 단계까지 그 발차기를 해가지고 그거를 클리어하면은 다시 죽었던 친구들이 부활을 하면서 다시 일 단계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런 경기였었어요. 그때 그 머리 위에 찰랑거리는 고무줄을 발로 차서 그거를 클리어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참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팀원을 부활시켜준 당신, 피지컬 라떼 인정. 육 번 문제. 라떼는 여자친구랑 비디오방에 참 많이 갔었어요. 왜 갔는지는 말 안 해도 알잖아. 한 번은 자주 가던 비디오방이 아닌 다른 비디오방에 간 적이 있었는데, 한참 막 분위기가 막 무흐? 무흐? 분위기가서 이제 막 뽀뽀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똑똑똑 똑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무시했지. 그리고 이제 막 급한 대로 막 이렇게 진행을 또 하려고 하는데 또 똑똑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러더니 어떤 남자가 문을 탁 열더니 잠깐 나와보라는 거야. 그래서 막 주섬주섬 막 바지 밑을 막 어떻게 막 정리를 해서, 존슨이 화가 나가 있으니까. 아, 그리고 나갔지. 그런데 알바인지 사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를 빤히 보면서 한마디를 하는 거야. 지금 뭐 하세요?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그때 너무 당황해가지고 되게 어버버버버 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물어보는 거야. 아니, 지금 거기서 뭐 하시는 거냐고요. 그래서 <laughs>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아니, 비디오방에서 뽀뽀도 못해요? 그때는 내가 어려서 그런지 진짜 대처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생각해보면 정말 화가 많이 나는데. <laughs> 자, 여러분, 여자친구랑 비디오방에서 즐겼던 당신, 무흐 라떼 인정. 자, 칠 번 문제. 라떼는 말이죠, 최신가요 테이프를 돈으로 주고 산 게 아니고 직접 만들었어요. 국민학교 다닐 때 번화가에 나가면은 그 리어카의 최신가요 테이프를 많이 팔곤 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엄마가 하루에 용돈을 백 원씩밖에 안 주는데 그거 살 돈이 어딨냐고. 그래서 라디오를 들으면서 좋아하는 노래나 최신곡이 나오면 그거를 녹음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디제이 멘트 없이 녹음을 하는 게 핵심이었죠. 노래 중간에 디제이 멘트가 나오면 삐 실패. 또 노래가 끝나기 전에 광고가 나오면 삐 실패. 테이프 길이가 모자라서 마지막에 노래가 끊겨도 삐 실패. 이렇게 녹음을 해서 내가 만든 최신가요 믹스테이프를 완성을 하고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고 같이 들으면서 즐거웠던 그때만의 감성이 생각나네요. 자, 여러분, 라디오를 녹음해본 당신, 감성 라떼 인정. 그런데 이거 그때 이거를 왜 돌렸어요? 카세트에도 분명히 빨리 감기 기능이 있는데 나 이거를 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거 왜 돌렸지? 굳이? 이렇게 껴가지고. Question number eight. 깃발이 춤을 춘다 우리 머리 위에서. 라떼 국민학교 운동회는 그냥 운동회가 아니죠. 일가 친척이 총출동해가지고 돗자리를 깔고 도시락에 후식에 음료수에 풀 세팅으로 해서 먹었었어요. 그때는 손을 안 씻고 먼지가 풀풀 날리는 운동장에서도 이것저것 막 집어먹어도 괜찮은 시절이었다는 거. 그리고 말이죠, 우리들의 경기만큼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의 경기도 빡셌던 시절이었습니다. 주방세제, 쌀, 소쿠리, 뭐 라면, 상품도 빵빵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또 그 경기의 승패가 청군 아니면 백군인 자녀의 그 점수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치열하게 경기에 임했던 기억이 떠올라요. 특히 제일 하이라이트는 줄다리기와 이어달리기였는데, 우리 아빠들이 줄다리에 나가면은 진짜 전쟁이었어요. 얼마나 빡세게 했으면 이 년 연속 그 줄이 끊어졌다는 거. 그리고 또 우리 엄마가 이어달리기에 나가면 진짜 선수 출신처럼 잘 뛰셨어요. 그때 그 모습이 진짜 멋있고 자랑스러웠었는데. 자, 여러분, 가족과 운동회를 즐긴 당신, 행복 라떼 인정. 아홉 번째 문제. 라떼는 인터넷 접속 소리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게 있죠. 맞아요. 지금은 인터넷이 그냥 자연스러운 세상이지만 PC통신 시절에는 그 소리를 들어야만 온라인 세계에 입장을 할 수가 있었죠. 처음 모르는 사람과 채팅으로 대화를 하고 정보를 공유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신기했던 시절이었어요. 그냥 채팅만 해도 너무 재밌고 매일매일 접속하는 게 기대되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날 제가 속해 있는 그룹 채팅방에 신촌 독수리다방 정모 있음이란 글이 올라온 거예요. 온라인에서만 보던 사람들을 직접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그때 신선한 충격이었고요. 인생 첫 오프라인 정모에 참석한다는 것, 그것에 대한 설레임이 정말 폭발했어요. 그래서 촌놈이 서울 상경 준비를 합니다. 저기 밑에 지방에서 버스를 타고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해서 지하철을 타고 신촌역에 또 도착을 해서 길도 모르니까 사람들한테 독수리 다방이 어디냐고 물어물어서 찾아갔었죠. 그리고 도착해서 정모의 인원들을 만났는데, 응? 생각했던 이미지랑 너무 다른 거예요. 매번 갬성 터지는 글을 올리던 형은 무엇인가 지적이고 세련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푸근한 아저씨같이 생겼고, 아재 개그를 날리면서 혼자 즐거워하던 형은 너무 말끔하고 젠틀하게 생겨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 적당히 당황을 했었죠. 그런데 나는 지방에서 멀리서 왔는데 밥도 안 먹고 카페에 모여서 차 마시면서 수다만 떨다가 끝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서운했는데 좀 빡쳤던 게 여섯 명, 일곱 명 정도 모였었는데 나만 빼고 다 서울에 거주를 하는 거예요. 결국 나만 혼자 왕복 열 시간이 걸려서 왔다 갔다 했었던 거죠. 지금은 절대 그럴 일이 없을 건데 그때는 그런 낭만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박 사건. 그 당시에 전화 요금 폭탄이 얼마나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부모님이 와, 이 전화 요금이 뭐야 이러면서 난리가 났던 거예요. 그런데 이게 PC통신 때문에 많이 나왔다는 생각을 부모님 세대에서는 못 하시는 거야. 뭐 그래서 나는 끝까지 모른 척하고 있었죠. <laughs> 자, 여러분, PC통신으로 채팅을 해본 당신, 사이버 라떼 인정. 마지막 열 번째 문제. 자, 우리 엑스크루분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친구 생일날 길거리에서 껌을 팔아본 기억이 있나요? 저는 말이죠, 그때 백 원짜리 껌을 오백 원에 팔아서 친구 생일 파티 자금을 마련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에는 개창피해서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껌 들고 그냥 쭈뼛쭈뼛 이렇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이러고 있다가 용기를 내서 한번 다가갑니다. 그러면 또 할만해져요. 점점 하면 할수록. 그리고 생각보다 수입이 짭짤하니까 백 원짜리를 오백 원으로 파는데 얼마나 또 돈이 벌리는 재미가 있겠어요. 그때 내 나름대로의 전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징글벙글 웃으면서 좀 인상이 좋아 보이는 분한테 접근을 하는 거야. 그리고 안녕하세요, 친구 생일인데요, 껌 좀 사주세요 하면서 귀엽게 부탁을 해. 그러면 의외로 사주시는 분이 정말 많았다니까, 우리 삼촌 이모들이. 그리고 가끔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얼만데? 이렇게 물어보셔. 오백 원이요. 이렇게 답을 하면, 자, 여기 천 원, 잔돈은 필요 없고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놀아 하면서 이렇게 돈을 주시는 거야. 이런 분들 만나면은 진짜 감동이었어요. 그때는 정도 많고 진짜 사람 냄새 나는 인정도 되게 많이 넘쳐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돈을 모으면 생일 파티를 하러 갑니다. 치킨도 먹고 먹고 나서 노래방도 가고 아주 재밌게 놀았었죠. 자, 여러분, 친구의 생일을 챙기기 위해서 길거리에서 껌을 팔아본 당신, 아이언 마스크 라떼 인정.
자, 이렇게 해서 라떼 인싸 레벨 테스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엑스크루들은 자기 점수가 몇 점인지 혹시 체크해 보셨나요? 자, 팔 점 이상이면 이 정도면 라떼 마스터, 완전 X세대 감성 그 자체, 찐 인싸 라떼 인정입니다. 오 점에서 칠 점 사이는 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당신은 반은 X세대고 반은 뭐 엠지인가? 그래도 우리 X세대 감성은 확실히 알고 있네요. 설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사 점 이하는 없겠죠? 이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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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나가리인데 괜찮아요? 우리 라떼 아지트에서 하드코어 라떼 교육을 받으면 완벽한 X세대가 될 수 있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떼 감성을 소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 라떼 아지트에서 앞으로도 함께 놀고 떠들고 추억도 나누고 여러분이 라떼 인싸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신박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라떼 타임머신의 기름은 언제나 만땅으로 차 있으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저는 엠씨 엑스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엑스크루 여러분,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Follow, follow me.